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의 주제 말씀을 할 차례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구나 다 로마서를 사랑하고 또 한 번쯤 읽은 분이라면 이 구절을 잊어버릴 수가 없죠. 자, 로마서의 중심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예. 너무나 유명한 구절입니다. 네, 여러분, 바울은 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을까요? 복음이 부끄러운 것인가요? 아니면 부끄러울 만한 이유가 있는가요? 그렇죠. 바울은 왜 나는 복음이 안 부끄러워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 예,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먼저는 어, 바울이 내가 혹시 로마 교인들에게 혹은 로마 교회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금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여러분이 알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그, 어, 복음의 믿음에 내가 좀 더하고 싶은데 내 복음, 내가 전하는 복음이 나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바울의 당당함을 드러내는 말일 수도 있죠. 바울은 여러분 복음에 미친 사람 아닙니까? 어, 복음 때문에 모든 걸 다 버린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나는 모든 것을 얻어놓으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십수년의 어떤 그 선교 활동을 통해서 얻어진 자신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그때 사람들이 복음을 공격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왜요? 아니, 네가 전하는 예수가 구세주라고? 그 예수가 누구냐 그 말이야. 뭐 로마 황제 아들도 아니고 아, 다윗의 아들도 아니고 하다못해 말입니다. 누구라고? 뭐 나사렛? 그런 동네가 있었어? 아버지 직업이 뭐라고? 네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목수인데요. 뭐 목수 아들이라고? 태어난 곳이 어디라고? 말구유간? 어떻게 죽었다고? 십자가에? 야, 그걸 어떻게 믿냐? 그죠, 여러분? 내가 믿을 게 없어서 어, 나사렛 그 목수의 아들의 이야기를 믿겠느냐? 이겁니다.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예수가 누구냐? 예수의 정체가 뭐냐? 실제로 인간적으로 내세울 것 없는 갈릴리 촌놈 아니냐? 배움은 뭐냐? 학교는 어디 나왔대냐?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부끄럽지 않다. 이게 어떤 사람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면 지나가는 개가 뭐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인간적인 어떤 배경들만을 놓고 볼 때에 사람들이 뭐 우러러 보지 않을 만한 모든 조건을 가지고 있잖아요. 가난했고 목수의 아들이고 맞잖아요. 그가 살던 곳, 뭐 활동한 곳, 그가 죽은 죽음까지도, 그의 제자들까지도 면면이 어떻습니까? 다 형편없고 보잘것없잖아요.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부끄러워할 만한 그런 어떤 자격들을, 자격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습니다만, 네, 그런 모습들입니다. 근데 오늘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전혀 안 부끄럽습니다. 왜 그게 부끄럽습니까? 왜 인간의 조건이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에 걸림돌이 됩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어요. 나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를 믿습니다. 약하고 천한 것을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바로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난 것 아닙니까? 나는 오히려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구약의 역법에 보면요, 아, 자기 자신의 어떤 부끄러움이 드러나면, 아, 이게 뭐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음, 막 자신 있어 하고, 아, 나는 그럴 리가 없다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다가 그런 게 사실로 밝혀지면, 아이고 부끄럽구나, 어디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구나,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보면 이 부끄럽다라고 하는 단어를 어떤 때 쓰냐면, 내가 어떤 허풍을 떨었어요. 허세, 거짓된 어떤 언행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게 폭로되면, 아, 나 고개를 들 수 없다, 나 너무 부끄럽다, 이런 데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는 것은 나는 허풍선이도 아니고 장사꾼도 아니고 거짓말장이도 아니다. 나는 예수를 믿는 그 마음, 그 복음을 나는 그대로 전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자신이 있는 거예요. 진실한 겁니다. 그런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나옵니까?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지 우리가 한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능력이라는 게 뭡니까? 뒤나미스. 우리 다이나마이트 하잖아요. 뒤나미스라고 하는데 헬라 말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실천적인 에너지를 부여해주는 초월적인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 힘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는 복음이 진실한 것인 것도 믿지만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믿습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인간이 이루어낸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보면 유대인 먼저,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는 헬라인에게로다. 유대인이 우수하고 헬라인이 나중에, 그게 아니고요. 우리 기독교의 역사성을 말합니다. 하나님 먼저 유대인을 찾아오셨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의 도리를 알려주셨잖아요. 그 복음이 이제 흩어지는 겁니다. 맨 처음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너는 열국의 아비다.
그래서 사라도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너는 열국의 어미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결국 복음은 확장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로마서의 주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는 겁니다. 단지 먼저 하나님을 아는 순서만 있을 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순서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이 얼마나 예, 이렇게 넓게 퍼져나가는 걸, 모두에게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십칠 절을 보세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여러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답니다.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게 뭡니까? 당시에 유대인들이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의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계를 거짓으로 물들여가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들에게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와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자비와 보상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을 베푸신다. 유대인들의 생각은 뭐냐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자기 멋대로 사는 것을 하나님은 끝까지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심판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의죠. 심판이 없다면 하나님의 의가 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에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려면 하나님의 의의 심판에 어긋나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안식일 규정도 잘 지키고 율법도 잘 지키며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의의 심판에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순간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메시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우리에게 온다. 그래서 새 시대, 새 질서가 생, 예, 이제 이루어진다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의죠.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것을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 내가 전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은 두 가지를 생각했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거기에 따른 보상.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 복음이란 게 뭡니까? 예수가 세상 죄를 다 감당한 우리의 구세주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 번, 즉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예수께서 받으셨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이미 복음에 다 나타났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일 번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받아버리셨다. 그런 이제 하나님께 나타난, 하나님께 남아있는 의가 뭡니까? 이제 하나님의 은혜, 자비밖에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심판하신다. 우리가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해야 된다. 이게 우선이다 생각했어요. 이게 먼저다. 일 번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보상이 따라온다. 이 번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바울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일 번에 대해서 인정이 되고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이 번이 베풀어지는 것인데 바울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일 번을 대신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만 남았습니까? 이 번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복음이 은혜의 복음이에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은혜의 복음이고요. 이제 그리스도만 남게 되는 거예요. 이게 새 복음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의가 새 시대 새 역사의 장에서 드러나게 됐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 자신, 인간, 나아가 모든 피조물들을 향해 공정한 창조의 질서, 왜곡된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어지는 것인데 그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은 어떻게 회복하셨냐면 당신의 진노와 심판은 예수, 당신의 아들 예수를 보내줌으로써 해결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세상을 회복시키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가 이 복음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이 세 번 나오잖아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때 이 믿음은 뭡니까? 첫 번째 믿음은 우리가 세례나 혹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시작이죠. 믿음은 여, 여러분 언제나 진행형이잖아요. 믿는 그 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또 잃어버리는 것도 아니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복음에 눈을 뜨게 되면 그 복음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계속 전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곧 복음이죠. 가속장치라고 말. 우리로 하여금 계속 믿음 안에서 살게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와 신앙 고백을 통해서 아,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고 싶어요. 아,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게 믿음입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건 뭡니까? 두 번째 믿음은 종말론적 믿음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믿음의 생활을 시작하면서 결국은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종말론적인 믿음으로 이끌어 간다 그 말입니다.
종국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세상에 대한 약속, 그 믿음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 우리들의 믿음도 계속 진행형이지 멈춰 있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다 받았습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대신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제 그 믿음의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약속인 거고요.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복음 안에 드러났다는 것을 믿으면서 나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를 모시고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약속이고, 결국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종말론적인 믿음으로 이끌어가게 한다. 즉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하는 믿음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유명한 말이잖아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뭔가요? 그때 당시에 하박국 선지자가 살고 있을 때는 갈대아족이, 갈대아 족속이 이 모든 것들 고대 근동을 휩쓸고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그때 하나님께 항변하는 게 그거잖아요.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이 잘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잘못한 우리를 벌하자고 저 갈대아 사람들을 불러서 써서 우리를 더 힘들게 하시면 하나님은 어떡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잘못했지만 세상에 저 갈대아 사람들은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저 사람들에게 힘을 주셔서 우리를 괴롭게 하십니까? 이게 하박국 선지자의 안타까운 외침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믿음이란 게 뭔가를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거잖아요. 하박국에 말한 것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때 의인과 믿음의 관계는 뭐냐면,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지키는 사람이죠. 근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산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갈대아 사람들의 침략으로부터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겠다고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한 게 아니거든요. 오죽하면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말 하잖아요. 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이제 나는 감사할 줄 알았습니다. 왜? 외양간의 소는 우리 인생의 전부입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의 모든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겁니다. 눈으로 보고 직관하는 거죠. 만지는 거예요. 사물입니다. 돈입니다. 우리의 인생이에요. 우리의 건강이에요. 근데 하박국은 아, 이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님을 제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인간적인 환경이나 조건이 다 무너져도 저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시간을 믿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주여 주여 하면 하늘에서 무슨 뭐 먹을 것이 떨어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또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대충 살았는데 하나님을 아는 순간부터 내 삶이 다 평탄하게 흘러갔다, 이것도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어떤 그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만지는 이 피상적인 세계 그 너머에 있는 겁니다. 그것을 만약에 아, 난 다 필요 없다. 나는 현실의 삶이 너무 좋고 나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으면 내 삶이 좀 좋아질 줄 알았노라. 즉 내 삶의 형편이 나아질 줄 알았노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건 여러분은 믿음이 없는 겁니다. 전혀 성경을 모르시는 말씀이에요. 성경은 항상 하나님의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래서 우리에게 바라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 오늘 이야기는 유대 왕국에 계속되는 억압, 침략, 재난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없어질 것이다. 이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끊임없이 여러분을 괴롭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리라는 말씀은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충실된 의인으로 살면 국가가 아무리 환란이 오고 뭐 이렇게 막 우리의 인생이 다 무너지더라도 그러나 그 사람은 결국은 살아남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보, 바울이 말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현실적인 감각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옛적에는요, 구원이란 말을 누구에게나 다 썼어요. 원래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의 어원 자체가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애굽에서부터 이렇게 탈출하는 거잖아요. 애굽의 노예로 살았잖아요. 그런데 애굽에서부터 이렇게 벗어난 겁니다. 구출의 의미가 강한 거죠. 그것을 구원이라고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시 바울 당시에 그레코 로만 시절, 이때 시절의 구원은 다 황제가 주는 거예요. 황제가 전쟁도 면하게 해주고, 황제가 기근도 면하게 해주고, 황제가 그냥 삶의 형편을 다 어떤 자연재해, 어떤 민족적인 위기를 거기서 황제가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다 막아주는 일이었다 그 말입니다. 이것이 구원이라고 여겨지던 시대예요. 근데 오늘 바울은 전혀 다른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인간적인 재해 상황, 어떤 어떤 우리가 우리가 겪게 되는 어떤 인간적인 고통, 이것을 다 뛰어넘어서 죽음의 문제를 가지고 옵니다. 황제도 죽음의 문제는 해결해 주지 못하잖아요. 황제도 죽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믿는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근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그 사람이 누구냐 그 말이에요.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복음의 전제는 믿는 자예요. 믿는 자. 믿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한다. 모든 믿는 자의 의미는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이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우리들의 마음 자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결국은 구원은 예, 믿는 자에게만 있다는 말이 맞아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진리가 아니잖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 뭐랄까요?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눈앞에 다가오려면, 즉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지려면 우리가 믿어지는 모든 것들은 다 감춰줘야만 돼요. 그래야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뭐 여러분 제가 뭐 이상한 말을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우리가 보이는 것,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 모든 것들은 뭘 향해 달려갑니까? 죽음을 향해 달려갑니다. 예수 복음은 그 죽임을, 죽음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의 토대를 두고 있잖아요. 전혀 다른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계가 우리 눈앞에 보이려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세계가 감춰줘야 되고 가리워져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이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눈앞에 현존하는 현실이 우리 앞에 이렇게 보여지는 이상 우리는 믿음의 길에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을 현실의 삶과 결부시켜서, 아, 나는 예수 믿으면 복 받을 줄 알았노라. 그때 여러분 복이 뭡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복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기껏해야 복이라고 하는 것은 건강하고 돈 걱정 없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내가 마음에 품은 대로 다 그냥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이게 여러분 다 뭡니까? 다 내 감각, 내가 눈으로 보는 것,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감추어져야만 믿음이 온다니까요. 우리는 이런 것들을 붙들고 믿음을 찾으려고 하니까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를 살리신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살리십니까? 우리가 죽어야 살리시잖아요. 그러니까 살림에는 죽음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죽음이 전제가 되는 거예요. 죽어야 살리시죠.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살리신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를 살리시려면 어떡합니까? 아, 일단은 죽이셔야 살리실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신다고 로마서가 말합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다. 그걸 이신칭의라고 하잖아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하나님이 괜찮다 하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괜찮다 하시려면 전제 조건이 뭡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죄 아래 두셔야 돼요. 죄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만 믿어지는 겁니다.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아니 내가 뭐 이해돼야 믿지 천만에. 복음은 믿음과 어울리는 것이지 이해와 어울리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이러한 믿음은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전제로 할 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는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교회가 뭐 그리스도만이 구원이냐? 배타적이다. 이런 말씀들 많이 듣잖아요. 근데 성경에 말씀하시는 구원은 일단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고 거기에 대해서 전제 조건, 하나님의 세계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권능, 그게 뭡니까? 부활의 소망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가 된다는 이것을 믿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믿어야 하고 믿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믿음의 길을 선택하지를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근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자기 경험과는 무관한 거예요. 아, 내가 근사해서, 내가 찾아서, 내가 수련해서, 내가 믿음이 생긴다? 천만에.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성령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하잖아요. 아, 어쩐지 나는 잘 믿어졌다. 맞습니다. 성령의 큰 선물을 받으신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봅니다. 근데 우리는 지극히 현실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 믿음의 싸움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겁니다. 저나 여러분이 지금 현재에 집중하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세상은 다 지금 현재에 집중하라고 말하잖아요. 지금이 중요하다. 현재가 중요하다. 네가 뭘 하고 사는지가 중요하다. 어, 너의 관심을, 우리 스스로에게 관심을 돌리잖아요. 너에 집중하라고. 근데 우리에게 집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확실하다고 믿는 것에 대한 아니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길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 믿음의 길, 바울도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주님을 만나고는 그게 완전히 바뀐 사람 아닙니까? 어둠이 깊으니까 밝음도 깊은 거죠. 그는 한순간에 깨닫고 주님의 세계로 건너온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오늘 나는 부끄럽지 않다고 전하는 거죠. 그 여러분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어쩌면 주제와 같은 말씀인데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믿음이 뭐냐, 복음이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 뭐냐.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그냥 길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마는 다소 이렇게 좀 생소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믿으려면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다 감추어줘야 된다고? 이게 도대체 뭐야? 나는 다 보이는 것 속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그럼 나는 믿음을 어디서 찾는단 말이야? 맞습니다. 조금 더 들어보세요. <laughs> 바울이 과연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논증하는지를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 터이니까. 오늘은 로마서의 주제라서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한 두어 번 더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도대체 믿음이 뭔가, 복음이 뭔가 라고 하는 것이 희미하게 잡힐 듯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서는 계속 나가니까 몰라도 듣고 따라오시면 막연하던 게 환해집니다. 이것이 말씀의 힘입니다.